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순라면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포켓몬을 시작한 지 3개월이 된 좋게 말하면 뉴비, 나쁘게 말하면 포알머신 그런 유저인데요. 그래서 이 포알머신 상태를 필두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장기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기기기어르라는 포켓몬입니다. 그래서 이 기기기어르라는 포켓몬을 중심으로 기기기어르로 마스터볼까지 등반해보기 라는 컨텐츠를 한번 짜봤는데요. 그래서 현재 준비한 기기기어르를 필두로 한 파티는 이런 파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물리 다이맥스 attacker이자 제 에이스인 기기기어르, 그런 기기기어르를 서포트해줄 벽가리 서포터 오롱털, 그리고 기기기어르가 못 나가는 상황을 대비해서 준비한 물리 attacker 따라큐, 그 다음에 부족한 데미지를 채워줄 내구 attacker 악라우스와 이렇게 되면 특수 attacker가 부족해지니까 스카프 특수 attacker인 흑마렉스, 마지막으로 이상하게 제 유튜브만 나왔다 하면 이상하게 이상해지는 자시안까지 추후에 수정될 수 있는 파티지만 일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그리고 혼자 하면 실력이 늘지 않을 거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제 스승님이 되실 분을 구하였는데요. 일단 제 친구인데 포켓몬을 10년 정도 한 꽤 고인 친구인지라 피드백도 받고 이 미완성인 파티도 같이 완성해 나가면서 현재 뉴비인 저가 당당히 마스터볼로 등반하여 더 수준 높은 포켓몬 방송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날까지를 향해 달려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일단 인트로가 길었는데요. 말은 그만하고 인게임으로 가볼까요? 자, 그럼 갑시다. 오! 제대로 된 파티 만났다. 오케이, 제대로 된 파티. 오케이. 지켜봐 주세요, 스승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내가 보기에는 이거 따라큐 먼저 나가면 한 마리 커트하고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야, 에이스본 좋다. 잠깐 생각을 해보자. 에이스본 리베로일 거 아니? 리베로니까. 잠깐만. 상대가 화염볼 날릴 가능성이 얼마나 있지? 이거 그냥 시간 한번 박아보자. 근데? 아, 맞지. 오케이. 우드펀치 쓸걸. 아, 나 실수했어. 지근거리기 딜 들어가나, 이거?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아, 오케이. 괜찮다. 나쁘지 않다, 이거. 아, 이거 원컵 나나? 이거 헤스 스파우팅 버티지 않나? 다이그레스 하면 날리면 괜찮을 것 같아. 버티겠지? 가이오가 체력이 깎여있는데. 자, 상대방. 자자자. 뭐야, 내가 빠르다. 뭐야. 제가 빠르네. 나이스! 가이오가 사망. 야, 이거 너트령 안 나오겠지? 에이스번. 이거 상대방 다이맥스 무조건 받거든? 이거 다이페어리 한번 박아보자. 거든, 100%? 그죠? 완벽하죠? 야, 이거, 야, 에이스번 못 잡으면 기기기어르 할 수 있는 게 없다. <laughs> 야, 기기기어르 다이맥스 에이스인데 다이맥스 뺏겼어. 나이스. 아, 잠깐. 나이스.
와, 씨, 딜 뭐야? 야, 이거 잡나? 자, 이거 자, 갑니다. 다이페어리. 이거 이러면은 때리지 말고 다이얼 친 다음에, 이거 내가 어차피 느리니까 다이맥스 빼고 야습으로 때린 다음에 어차피 상대방 또 다이사이코 쓸 것 같거든? 일단 맞고 그 다음에 야습을 씁시다. 야습. 자, 생구기 때문에 딜도 더 들어가죠? 죽나요? 아, 오케이, 나이스. 이득이다. 뭐야? 약보야? 아니, 뭐 약보 에이스번이 다 있냐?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살짝 에바인 것 같기도. 아니, 상대 왜 약보야? 야, 근데 기기기어를 어떻게 해? 다이맥스 어택건데 다이맥스를 뺏겼어. 아, 근데 상대방 마지막 남은 거 몰라나? 자, 리플렉터. 아니, 상대 갑자기 왜 독타이? 저게 왜 있어? 야, 개쎄 심지어. 야, 버티냐? 야, 기기기어르님 버티셔야 됩니다. 너 이거 못 버티면은 따라큐한테 뺨싸대기 맞아요. 제발요, 제발요. 야야야야, 벽 진짜 벽 깔아줬다 내가. 야, 널 위해서. 다 널 위해서 내가 투자를 했어. 스승님?
어우, 씨.
제가 뭐가 문제였죠?
어우. 첫 턴에 그냥 칼춤 쳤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차피 기점이니까. 아, 내가 뭐야, 상대방 때릴 줄 알고.
어차피 한 방은 뭐 화염볼이든 뭐든 한 방 버티니까 칼춤 한번 추고, 그리고 아까 그 페어리 판단도 그랬고 그냥 할로우 쳤으면 저거니까.
그니까. 그니까. 아, 아쉽네. 이거 바꾸자. 이거 교체하면 괜찮아. 이거 교체해야 되겠다. 상대방 치근거리기 눌렀을 거거든? 그니까 기기기어르로 치근거리기 받아주고. 자, 상대방 치근거리기 눌렀겠죠? 뭐야? 이거 그게 왜 있어? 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야, 기기기어르, 씨. 아니, 기기기어르 에이스 맞냐? 아니, 툭 치면 부서져, 포켓몬이. 오, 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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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0으로. 기기기어르가 대체 성스러운 칼 왜 있죠? 오롱돌 안 나가니까 기기기어르 진짜. 아니, 얘가 아니, 얘가, 아니, 뭐만 하면 부서지네. 아니, 이거 뭐야.
쟤 또 뭐고? <laughs> 진짜 뭐하는 놈이고.
따라큐, 버드렉스, 그 다음에 기기기어르 이렇게 나갈까?
자시안이 낫지 않을까? 기기기어르보다.
아니야, 우리 기기기어르 기준 살려주자. 이거 <laughs> 기기기어르.
아, 그러면 선담의 기기기어로 가봐 그러면.
아, 그러자, 그러자. 오케이, 오케이. 기기기어르 한번 기준 살려주자, 이거. <laughs> 아니, 기기기어르 이렇게. 아니, 이게 뭔가 좀 실력이 돼야 뭐가 문제인지 보이는데 내 실력이 문제니까 파티의 문제가 안 보여. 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해야겠다. 흘리고 이거 기어 체인지 받고 다이맥스 해도 될 것 같은데? 몰라, 일단 박아봐. 아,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안, 상대방 화염방사 이런 거 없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아, 전기석화 나이스. 아니, 뭐 톱니바퀴가 어떻게 마비에 걸리냐. 이게 말이 돼?
다이스틸 나가자. 다이스틸. 다이맥스 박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설마 진짜. 야, 몸 저리면 안돼. 야, 톱니바퀴가 어떻게 마비에 걸려. 야, 톱니바퀴면 오히려 전기를 좋아해야지. 자, 다이스틸 원콩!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는 폴리곤이 단단한 거지 기기기어르가 쓰레기인 게 아니야. 별로 안 아파요. 자, 공격에 몰빵을 했는데 속임수 맞아도 데미지 안 까이는 수준. 이거 만약에 자시안이었으면 반피까였겠다. 이거 기기기어르라 살았죠? 여러분, 이게 기기기어르 장점이에요. 속임수 카운터 완벽 그 자체.
거 칭찬입니까? <laughs> 욕하는 겁니까?
가자. 넣었다. 아, 저거 넣었네? 뭐지, 뭐가 나오지? 아야, 이거! 아니야, 이거 하지마. 이거 복사하지마! 안돼, 안돼. 이거 좋은 포켓몬 아닌데, 이거. 이거 별로 좋은 포켓몬 아니야. 이걸 왜 복사해? 아, 이거 야, 상대 심지어 돌이킬 수 없는 그런 다이썬더. 상대방님. 아, 때리죠? 아, 오케이. 여러분, 기기기어르 에이스. 야, 여러분, 기기기어르 좋아요. 이걸로 마스터볼 가능하다니까. 보이시죠, 딜? 아니, 이거. 야, 와, 이거 랭크 배틀에서 진짜 보기 힘든 기기기어르 미러전. 제 유튜브 오시면 이런 거 실컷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내가 빠르거든? 상대방 VS카프인가? 야, 아, 넣었네? 뭐 할라나? 아, 폴리곤2. 야, 몸 저리지 마라. 이러면은. 아, 딜, 야, 근데 왜 이렇게. 아니, 이게 좀 포켓몬 생긴 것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 기술 때문에 그런지 왜 이렇게 답답하지? 포켓몬이? 자. 아, 그래. 그래, 저릴 때 됐어. 야, 어는 거 아니지? 아, 안 얼지, 마비라서. 야, 마비 잘 맞았다, 야. 이걸 노린 거구나, 너. 기어르야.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지, 그지, 그지. 퍼포먼스, 퍼포먼스. 완벽해, 완벽해. 상대방 메타몽 내기 싫을걸? 기기기어르의 이 처참함을 쟤도 느꼈을 거야. 아, 자시안. 야, 기기기어르. 야, 죽을 때 됐어. 야, 잘했다, 야. 야, 너 죽을 때 됐어, 죽을 때. 야, 죽어라, 이제. 아, 마비 때문에 느리구나. 야, 근데 이거 이긴 거 아니야? 나 자시안 잡을 게 있었나? 우와, 버틴다, 심지어. 야, 몸 저리지 마라, 몸 저리지 마라. 나이스, 야, 버텼어. 야, 기기기어르 개사기야. 기기기어르 사기네. 야, 잘했다, 잘했다. 야, 이건 좋았다. 상대방 메타몽 생각도 해야 되니까.
버드렉스 먼저 나가는 게 낫지.
버드렉스 먼저 나가야지. 이제 상대방이 메타몽으로 기기기어르 복수하고 이제 무슨 생각을 했겠냐. 기기기어르 다시는 안 써야지. 완벽. 나만 쓸 수 있다. 뭔가 유일한 기기기어르 유일왕이 돼가는 기분인걸? 야, 기기기어르 하다가 얘 쓰니까 속이 뻥 뚫리네 그냥.
<laughs>
속이 뻥 뚫리네 그냥 이거. 야, 이거 내가 빠른가? 이거 내가 빠르지 않나? 근데 이거 어차피 버드렉스가 죽어도 이거는 그냥 이겼어. 이건 버드렉스가 죽어도 돼. 야, 이걸 다이맥스 막네.
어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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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맥스 막. 잘 가라. 야, 버드렉스 개 좋아 진짜. 야, 기기기어를 쓰다가 버드렉스 만세! <laughs> 기기기어르.
텀보로 나오는 거 보고 트릭 까나? 싶었겠지.
아니, 트릭룸 배워 기기기어르?
배워.
페로코치다.
이거는 나가면 안 돼. 버드렉스 따라큐? 둘 중에 하나? 오롱털을 빼고 따라큐 선봉으로 철학?
따라큐 선봉이 맞았을 때 좋은 포켓몬이 뭐야 저기서.
아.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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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큐 오라우스.
야야야, 야, 잠깐만. 야, 랜덤이야, 이거.
기기기어르다. 야, 이거 맨 위에 세 발인데 이거? <laughs>
야, 셋다래. 야야야야, 기기기어르. 가이오가 나오게 해주세요. 잠깐만요. 가이오가, 제발, 가이오가, 제발, 가이오가. 개망. 가보자.
그냥 기어 체인지만 일단 막 써.
기어인지 체인지하고 와일드 볼트로 조져보자. 이거 유행 의외로 아니야. 몰라, 몰라. 아직 몰라. 상대방님 화염방사 쓰면은 그러니까 화염방사.
2등 아니야? 약점보 발동?
아, 근데 내가 못 버틸 것 같아. 뭐야, 나이스! 넣었다. 랜드로스.
해볼만한데?
그니까. 야, 의외로 기기어르가 에이스인데?
이거 처음으로 그냥 1대1로 이렇게 딱 대면한 것도 아니고 후속으로 만난 거니까 스틸 막아 그냥.
스틸 박을게. 가자.
어스를 치면 어스를 치지 제트를 박진 않을 테니까. 그치.
잠깐만. 뭐야, 잠깐만. 상대방 다이 제트 쓴 것 같은데? 야, 기기기어르야. 기기기어르야, 인간적으로 잡아야 된다. 야, 이거 기어 체인지까지 썼다, 인간적으로. 이거 못 잡으면은 너 진짜.
두 방 컷은 내야 된다? 두 방 컷 가능?
기기기어르야, 제발! 오! 야, 이거 난수 터지면 이거.
오, 반피는 까네?
야, 뭐야, 이거.
자몽.
자몽열매냐?
<laughs> 아이고야. 얘 딜 좀 약할 듯 그러면? 자몽 열매니까.
그러니까 약할 것 같아. 아니, 기기기어르가 몸이 약해서. 아, 병.
<laughs> 아, 야, 이 방어 1레가 큰 거 맞아?
약점봄!
잠깐만.
약점봄! 약점봄! 나이스!
야, 만약에 다음 것도 버텨도 다이스틸로 방어력 업되니까 버텨.
야야, 급소마, 야야, 너 급소마좀 죽여버릴 거야, 기기기어르야. 아니, 이제 포켓몬 개판이네, 진짜 다이맥스 하니까. 나이스! 뭐야, 이거! 잠깐만, 철화구야, 잡고. 철화구야 무조건 원콤 나오고. 그 다음에, 한 마리 뭐냐, 한 마리. 제발 가이오가, 제발 가이오가, 제발 가이오가.
자시안만 피합시다. 자시안만 피합시다.
그니까, 이거 자시야 만나면은. 와, 나이스! 야! 몰라, 몰라. 상대 다이선도 있는 걸 몰라. 이 포켓몬이 무슨 포켓몬인지를 몰라. 나이스! 아, 방!
아니, 방어 쓰면 더 좋은 게 일렉필드 와이드 볼트야.
잘 가라. 야, 이거, 기기어르 드디어 밥값을 하는구나, 너가.
딜 뭐냐, 진짜.
와, 제발, 제발. 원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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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콤. 원콤, 원콤. 나이스! 야, 기기기어르 풀스윙 가냐? 야, 우리가 기기기어를 너무 무시했나봐. 기기기어 형님, 죄송합니다.
그럴 수도.
오케이.
자시안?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스피드 2랭크 상승인데, 진짜로. 이거 그냥 피만 깎고 가도 이득인데? 나 포켓몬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우라우스 있네. 아, 제발, 제발.
기어 소서.
맞아라, 맞아라, 진짜, 야.
제발.
15% 확률. 야, 이거 원콤이지?
<laughs> 이게 원콤이네.
와, 야, 기기기어르! 야, 기기기어르가 이건 좋네. 한 번 몰아치면 기어소수 때문에 막을 수가 없네. 나이스.
이야. <laughs>
야, 기기기어르의 가능성을 실수해서 받았어.
이게 되네.
그니까. 그 이후.
아, 버드렉스였어. 오, 뭐야.
너, 야, 뭐하냐? 떨어지세요.
아, 100은
나이스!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친구 나이 뭐야? 와, 고마워.
야, <laughs>
야, 고맙습니다. 예, 다 고맙습니다.
미친놈이다!
평대방님 감사합니다.
미친놈이다! 유행했으면 죽였지. 다시 선담의 기기기어르.
그래볼까?
오롱털 빼고 따라큐나 우라우스로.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차라리 얘네 이름을 다 기기기어르.
오.
그럼 기기기어르 파티잖아. 죽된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안 죽지 않을까? 병신.
죽어.
죽어. 질 상당해요 이거? 두 번 쳤어 이거?
근데 쟤는 방어력이 1랭크 업돼 있어가지고 됩니까?
진짜 씨발 뭘 바래. <laughs> 뭘 바래.
아, 마지막 타자가 버덱스 아니면 다시안이 나왔는데 다시안이 나을 것 같기도.
오케이, 가자. 갈 길이 멀구나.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아, 오늘 재밌었다. 야, 그래도 내 기본적인 실력은 보기에 어느 정도인 것 같아.
쏘쏘한데?
썼어?
어.
다행이네. 완전 못하는 것까지는 아니어서.
기기기어를 들고 이 정도면 잘하는 거지 솔직히.
아니야, 우리 기기기어를 내가 살려줄 거야. <laughs> 기기기어한테 모르는 무언가 있을 수 있어.
<laughs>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반갑고요. 피카츄나 파이리꼬 야도란 미저트 토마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울다가 웃다가 서로 만나기 전에 힘들었어도 우리는 모두 친구.